안녕하세요. 임산부 약물정보센터 이연비 연구원입니다. 오늘은 핫하다는 서울시 남녀 임신준비 지원사업 알아보러 마포구 보건소에 나왔는데요. 임신을 해야 보건소에서 엽산을 준다! 아닙니다. 임신을 하기 전부터 서울시에서 임신하고 싶은 부부들을 도와준다고 하는데요. 임신을 하기 전에 보건소에 왜 와야 되는지 설명해 주시기 위해서 임신준비 지원사업 모니터링 단장 한정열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그냥 아기는 생기면 병원에 가면 되는 거 아닌가요? 왜 임신 전에 보건소에 와야 될까요?
건강한 아이를 갖기 위해서죠. 무뇌아 같은 뇌기형은 사, 오 주경에 발생하는데요. 임신을 알고 병원에 가게 되면 이미 임신 육 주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때를 놓치는 거죠. 근데 임신 전에 엽산을 복용하면은 이러한 무뇌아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어, 갑상선 기능 저하증 있잖아요. 엄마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는 경우에 아이가 지능 저하가 되는데요. 임신 전에 검사를 해봐야 알 수가 있겠죠.
아, 교수님, 그럼 아빠들은 보건소에 안 와도 되나요?
어, 당연히 같이 오셔야죠. 왜냐하면은, 어, 임신이 되는 정자는 이미 칠십 일 전부터 만들어지기 시작하는데, 아빠가 음주나 흡연하는 경우에 정자의 양이라든가 정자의 기능이, 어, 굉장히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금주 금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운동도 하고 몸 상태를 양호하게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그렇군요. 임신을 확인하고 병원에 가면 늦다. 반드시 임신을 하시기 전에 보건소로 가셔야 되겠습니다. 교수님, 그럼 저희 구호 한번 외치고 보건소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러시죠.
임신하기 전에
보건소로 가자. 가보실까요? <laughs>
선생님, 그런데 저 임신이 잘 안 될까 봐 걱정되는데 혹시 난임 검사 같은 것도 여기서 받을 수 있나요?
네, 난임 검사도 가능하시고요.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난소 기능 검사인 에이엠에이치 검사를 도와드리고, 남성분 같은 경우에는 비뇨기과 검사인 남성 정액 검사를 도와드리고 있어요.
아, 저 그럼 만 삼십오 세 안 됐는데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네, 삼십오 세 이전이시더라도 가임기 여성이시면 검사 다 가능하세요.
아, 아, 선생님, 그리고 저 남편이랑 같이 오면 남편도 건강검진이나 엽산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네, 남성분도 남성검진 외에 다른 건강검진이나 그 엽산제도 다 받아가실 수 있어요.
아, <laughs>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아, 저 사이트에서 임신준비 사업 설문하고 여기 신청했어요, 오늘.
아, 네, 옆에 앉으시겠어요?
아, 네.
이거는 여성분들께 드리는 엽산인데요. 삼 개월 치고 하루에 한 포씩 꾸준히 복용하시면 미래의 아기나 산모님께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음, <laughs> 엽산을 받았습니다. 음, 임신을 준비하면서 열심히 복용해야겠습니다. 상담을 하신 뒤에는 임신 준비에 특화된 건강검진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소변검사, 혈액검사, 엑스레이 등을 통해서 임신 전에 내 몸이 건강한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곳은 채혈실인데요. 채혈실에 들어오셔서 채혈을 하시고 소변검사 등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서울시 남녀 임신준비 지원 사업을 직접 체험해 봤는데요. 제 몸에 아기를 가지는 데 위험한 요인은 없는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저는 이제 집에 가서 엽산을 먹으면서 검진 결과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외치면서 마치도록 할게요. 임신 전에 보건소로! 감사합니다.